안녕하세요. 새댁TV의 알쓸간잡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출산 후 면회객 어디까지 오도록 할까? 입니다. 제가 말하는 출산 후는 아기 출생 후 삼 일 이내를 말합니다. 왜 삼 일 이내를 말하느냐 하면요. 아기 낳고 병원에서 회복하는 기간이 삼 일 정도 되고요. 그 뒤에는 산후조리원 가기 때문에 제가 잘 몰라요. 일단 병원에서 회복해야 하는 삼 일 정도 동안에는 산모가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회복이 덜 된 상태예요. 이 기간에는 출혈량에 따라서 빈혈이 생겨서 수혈이 필요할 수도 있고, 입술이랑 눈 실핏줄이 터져서 몰골이 많이 아닐 수도 있고, 지속된 수유로 유두가 쓰라려서 옷이 스치기만 해도 아파서 벗고 생활해야 될 수도 있고, 옷에 오로가 묻었는데도 움직이기 힘들어서 그대로 피가 묻어있을 수도 있고, 배뇨 기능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아서 소변줄을 계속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소변량을 체크해야 돼서 화장실에 갈 때마다 보호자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고, 통증으로 기본 일상생활이 힘든 시기라 양치나 세수, 머리 감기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모습 아무다 보여주기 싫죠. 산과병동에서 일할 때 보면은 가장 좋은 것은 가까운 가족, 그리고 친한 절친 한두 모임 정도인 것 같아요. 가까운 가족의 범위가 애매하죠? 이건 제가 본 것을 바탕으로 제 기준대로 정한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지만요. 친정 부모님, 시부모님까지입니다. 산모의 형제자매는 조금 애매한데요. 음, 제 입장에서 보자면 친오빠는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친언니가 있다면 친언니까지는 오케이. 왜냐하면 출산하고 시도 때도 없이 아기가 밥 달라고 보채는데 친오빠 있을 때는 제한이 있을 수 있잖아요. 친오빠는 그냥 돈으로 축하해. 시부모님도 약간 의견이 갈릴 순 있겠지만 음, 우리 부부의 자식이기도 하지만 양가 부모님의 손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보실 수 있도록 자리 마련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단 남편의 형제자매는 오지 말아야죠. 불편해요. 축하해주고 싶다면 계좌로 대헷, 대헷. 간혹 가다가 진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오빠, 언니, 이모, 삼촌 온 가족 다 오는 때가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산모님들 진짜 힘들어해요. 그냥 회복하기도 힘든데 누구라도 온다 하면 립밤이라도 바르고 세수라도 한 번 더 해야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 다 같이 오면 회복 중인 산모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에게 안 좋아요. 정말로 산모와 가족들을 생각한다면 산모와 아기가 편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먼 친척은 방문을 자제하시고, 정 축하해주고 싶으시다면 친구들은 한두 모임 정도는 축하해주러 오시는데 사실 병원 회복 기간에는 많이 안 오시더라고요. 친구들도 애기 키우랴 일하랴 바빠서 사실 일일이 찾아서 축하해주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혹시라도 축하해주러 오신다면 친구가 아기 낳은 산모에게 해주면 좋아할 선물 알려드릴게요. 아기도 아기지만 십 개월 동안 수고한 산모를 위해서 저는 좋은 립스틱, 좋은 수유브라 세트, 좋은 유기농 생리대를 추천합니다. 이유인 즉슨 아기 기저귀, 아기 배냇저고리, 아기 잠옷, 손수건, 모자, 양말 세트 등등 아기 위한 선물도 물론 좋지만 이런 것들은 없으면 어쨌든 산모가 살 거예요. 근데 산모가 정작 본인 립스틱, 속옷, 생리대 같은 거는 비싸고 좋은 거 잘 못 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십 개월 고생해놓고 남는 건 사랑스러운 아기와 아기 용품 뿐이면 좀 허할 것 같아요. 그쵸? 실제로 립스틱이나 수유브라 세트 받는 산모들 표정 보면 되게 만족스러워하고 감동 먹어요. 고생했어요, 엄마들. 단, 작고 이쁘고 고급진 선물 줄 때는 꼭 작은 편지 써서 주시면 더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되겠죠. 왜냐면 산모들은 회복기간 동안에 워낙 정신없이 하루하루가 흘러가기 때문에 나중에 선물을 뜯어서 쓰려고 볼 때 누가 준 건지 까먹을 수도 있어요. 이왕이면 산모 생각해서 선물 고른 기특한 내 생각하면서 선물 써주면 좋잖아요. 그쵸? 자, 이상으로 출산 후 회복기간에 면회 오는 가족 범위, 그리고 출산 후 산모 선물에 대한 제 견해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